안녕하세요, 집과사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지금은 부동산 투자를 할 때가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매수를 하기에는요, 타이밍이 좋지 않다, 계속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최근 금리 인상이 단행되면서 집값이 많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당분간은 집값, 아파트값은 하락이 불가피하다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언제 바닥일까? 저점이 언제일지 모두들 궁금하실 거예요. 다들 저점에 싸게 사면 돈 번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점이 언제인지 알고 싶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저점이 언제인지 확인할 수 있는 시그널 5가지와 그래서 다음 저점 시그널은 언제 나타날지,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투자 방향을 잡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경매는 매매의 선행지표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실제로 서울의 아파트 낙찰가율은요, 하락하고 있었고요. 매매 시장은 그 후에 반영이 되었습니다. 하락 시그널이 보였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작년부터 올 초중반까지 계속해서 수강생분들한테 욕심내지 마시고 파세요, 파세요라고 얘기를 드렸었습니다. 이렇게 하락 시그널이 있다면 상승 시그널도 있겠죠. 과거부터 볼 때요, 매수 포인트 바로 지금이 부동산을 사야 할 때 라는 매수 신호가 있습니다. 앞으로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변수들 중에서요, 특별히 신경을 써야 하는 변수 5가지 중에서요, 3가지를 중점적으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요, 금리입니다. 금리는 자산에 미치는 영향이 클까요, 작을까요? 제가 이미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예전에 KB부동산 리본에서 있었던 자료입니다. 1차 금리 인상기, 2차 금리 인상기, 3차 금리 인상기 때요, 모두 다 전국적으로 집값이 상승을 했습니다. 과거 금리와 집값 그래프를 보면요, 금리가 오르는 중에도요, 집값은 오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라? 금리가 오르면 집값이 떨어져야 되는데 오르네? 이 표만 보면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번 금리 인상은요, 어떻죠? 시장에 조정이 크게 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저금리 기간이 너무 길었기 때문에 그 충격이 시장에서 상당히 크게 작용을 하는 겁니다. 평생도록 계속 저금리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까요? 그 기간이 너무 장기간 이어지니까 사람들이 너무 익숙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추후에 금리가 올라갈 것을 고려하지 않고요, 무리하게 레버리지를 사용해서 투자를 하니까 시장에서 충격이 크게 오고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금리가 왜 오르고 있죠?
미국에서 금리를 왜 올리고 있어요? 바로 사상 최대의 물가 상승입니다. 안 오른 게 없습니다. 저금리 기조로요, 물건의 가격이 너무 많이 오르니까요, 화폐 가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물가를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미국이 금리를 올리니까 당연히 외화 유출을 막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선제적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금리가 급격하게 상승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금리를 올리면 반대로 경기 순환은 어떻게 될까요? 어려워집니다. 특히 영세한 사업자분들은요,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사업체를 꾸리고 있는데 코로나에 또 금리 상승에 엎친 데 덮친 격입니다. 아주 힘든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이렇게 사업체가 어렵게 되면 뭐부터 줄일까요? 바로 인건비입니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실업률이 높아지는 거고요. 실업률이 늘어나면 쓸 돈이 없어지고 내수는 점점 악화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금리는요, 무한정 계속해서 올라갈 수도 없는 겁니다. 물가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 내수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금리는 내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팁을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하세요. 제가 왜 이렇게 금리에 따라 경기 상황이 변하는지 이야기를 드렸냐면요, 고금리였다가요 저금리로 내려가는 그 시점을 잘 파악을 하셔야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에요. 경기 악화 때문에 계속해서 무한정 상승시키지도 못하겠지만 물가도 잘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금리는 빠르게 내려오지도 못할 겁니다. 여러분 이제 생각을 해보세요. 금리가 조금씩 내려옵니다. 세입자 측면에서 한번 봐볼게요. 최근 금리가 너무 올랐죠. 너무 많이 오르니까 전세자금 대출에 대한 이자 부담이 커지니까 월세를 선호하고 있잖아요. 반대로 금리가 내려가게 되면 월세에서 전세로 수요가 다시 이동할 겁니다. 그럼 전세 수요가 늘어나게 될 거고 전세 가격이 올라갈 겁니다. 맞죠? 그러면 어느 시점에 전세가와 매매가 갭이 붙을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시장은 아마 공포 시장일 거고요. 아무도 안 사는 시장일 거예요. 그래서 전세는 오르는데 매매가는 떨어질 거예요. 갭이 80%, 90%까지 붙어도요, 매매를 하지 않는 시장이 올 겁니다. 누가요? 누가 그럴까요? 바로 세입자분들이에요. 그리고 초보 투자자분들이 그럽니다. 그럼 투자자분들은 어떤 생각을 해요? 이런 생각을 하죠. 매매 가격은 떨어지는데 전세 가격이 올라가네? 즉 갭이 붙고 있네? 이때를 놓치지 않고 투자를 감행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다주택자예요. 기존 투자자들이에요. 투자를 공격적으로 시작을 합니다. 왜요? 학습이 되었기 때문이죠. 왜? 그렇게 돈을 벌었으니까. 자, 여러분, 과거 강남의 매매가하고요, 전세가가 딱 붙은 갭 투자가 가능한 물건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많이 있었습니다. 제가 기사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2001년도 한번 자료인데요. 이런 자료들은 좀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찾아보세요. 하락 시기 때 조정장에는 이런 기사들이 꽤나 있습니다. 서울 중소형 평형 아파트 전세가 사상 최고 수준, 매매가의 70에서 90%에 달한다. 여기 보시면요, 도봉구, 중랑구, 쌍문동 현대아파트, 면목동 한신, 강남구 일원동, 양천구 목동 일대 아파트도 마찬가지다. 예를 들어서 수서동과 일원동의 15에서 17평형 아파트는 대부분 전세가 비율이 70에서 80%다. 목동 주공 11단지 20평형의 경우 전세가가 9,800, 매매가가 1억 4천이다. 67%에 달한다. 즉 갭이 계속 70에서 80%로 붙는다 라는 얘기입니다. 이런 물건 사면 돈 많이 벌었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그 상황이었더라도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 어려웠을 거예요. 시장이 공포면 안 사게 된 거거든요. 그런데 이 시장에서도요, 투자자들은 투자를 과감히 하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때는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기 때문에요, 정책도 쏟아집니다. 어떤 정책이요? 부양책이 막 쏟아져요. 사라고 막 부추깁니다. 세입자들은요, 그냥 버텨요. 왜요? 의심을 합니다, 시장을. 이렇게 정부에서 사라고 부추기니까 더 떨어질 거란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럼 정부에서는 어떻게 부양책을 펼칠까요? 답은 다주택자입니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부동산 경기 활성화를 위해서 다주택자들에게 당근을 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정부에서는요, 작년까지만 해도 누굴 규제했습니까? 다주택자죠. 그럼 불황일 때는 누구를 꼬셔서 당근을 주면서 부양을 시킬까요? 또 다주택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유가 뭐냐면요, 기존 세입자들, 무주택자들은 당근을 줘도요 안 사요. 시장 분위기가 너무 무서운 거죠. 덥석 물질 않는 거예요. 반면에 다주택자들은요, 기존 투자자들은 기회라고 줍줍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들, 기존 투자자들한테는 불황기가 더 기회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들은요, 정부 정책에 따라서 자신의 자산운용 방향이 틀어지면요, 정부 탓을 많이 해요. 세금도 많이 때린다, 뭐다 뭐다 막 이렇게 막 핀잔을 많이 놓잖아요. 정책이 너무 자주 바뀌니까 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결론적으로 누가 더 잘 살죠? 무주택자예요? 다주택자예요? 다주택자입니다. 그래서 매도 맞고 당근도 먹지만 결국 정부는요, 다주택자들의 손이 필요합니다. 여러분들 다시 오는 상승장에서요, 기회를 잡으시려면 지금부터 철저히 준비하셔가지고요, 투자에 임하셔야 됩니다. 투자자들은 이 시기를 기다렸다가 기회를 삼고 있어요. 이런 부분을 노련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지금 현금 보유를 얼마나 많이 하고 계신지 아세요?
저희 학원 수강생들만 봐도요, 그득합니다. 그리고 오셔서 공부하면서 준비하고 계시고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예요. 제가 투자자들은 하이에나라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자, 뉴스나 언론이나요, 아주 세상이 망할 것 같이 공포를 줍니다. 그럼 과감히 투자를 한번 해보세요. 반드시 이 공포를 즐기셔야 됩니다. 제가 수업 중에 잘하는 이야기인데요. 무조건 대중과 다수가 행동하는 반대로 행동해라 라고 이야기 드립니다. 안 살 때 사고 살 때 팔자. 이 말은요, 아무도 안 살 때 사고 누구나 살 때 팔자라는 얘기입니다. 공포시장에 오면요, 아무도 안 삽니다. 그때 죽는 거예요. 그리고 모두가 좋다고 몰릴 때요, 팔고 나오는 게 투자의 기본이고 정석입니다. 즉 매매 가격이 조정이 되고 있다가 구매력이 상승하는 시점이 변곡점이 될 수 있습니다. 구매력이 올라가는 것을 가장 쉽게 확인해 볼 수 있는 지수가요, 전세 가격이라고 이야기 드렸습니다. 매매 가격이 떨어진 상태에서 다시 전세 가격이 올라가면 갭이 줄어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전환율이 높아진다. 그래서 매매 가격이 올라갈 소지가 있습니다. 두 번째 지수는 바로 공급입니다. 3기 신도시 입주랑 1기 신도시 재건축 리모델링 물량, 그리고 서울 수도권 재개발, 재건축, 모아타운이나 신속통합기획의 공급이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자, 3기 신도시 공급 물량을 보겠습니다. 자, 31만 6천 호를 공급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 남양주, 하남 교산, 인천 계양, 고양 창릉, 부천 대장, 광명 시흥, 의왕 군포 안산, 화성 진안, 꽤나 좋은 자리에다가 분양을 하고 있죠. 그리고 사전청약도 최근에 한 곳도 있고요. 이제 본청약도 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국토교통부에서 250만호 플러스 알파 공급 대책을 내놨습니다. 8월 10일 날 발표할 예정이에요. 그리고 분당, 일산 등 1기 신도시 특별법을 통해서요, 통합재정비 10만 가구를 신규로 공급을 한다고 윤 대통령이 언급을 했습니다. 계속 공급에 대한 이런 시그널을 주고 있는 거죠. 뿐만 아니라 거기다가 오세훈 서울시장은요, 모아타운 신속통합기획을 통해서요, 25년까지 13만 호를 공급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물론 이제 예정이니까 여기서 조금 밀릴 수도 있습니다. 거의 다 계획들이 다들 밀리니까요. 지금까지 가격이 어떻게 올랐죠? 공급도 없고요. 거기에 저금리, 또 거기에 부양책으로 현금 지원 등 돈들이 마구 시장에서 풀렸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금리가 올라가면서 유동성이 줄어들고 있고 많은 공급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막혀있던 공급이요, 서서히 밀려 나오게 되면서 물량 앞에 장사 없다고, 이렇게 공급이 많아지면 각 지역 핵심지 분양단지에요, 미분양이 나고 그 미분양 단지에 할인 분양까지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리고 분양받은 부동산에 계약을 포기하는 사례도 속출하게 될 겁니다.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은요, 여기서 말하는 미분양은 대단지, 택지에서 공급되는 대규모의 공급단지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나홀로 아파트 등은요, 지금도 미분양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는 정책입니다. 부동산 경기가 악화되면 우리나라 내수시장이 침체가 되겠죠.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세요. 오늘 아까 기사 보니까 중개업소가 거의 70%가 엄청 힘들어하고 계신다고, 폐업을 이야기를 한다고 제가 기사를 잠깐 봤는데요. 인테리어, 시행하시는 분들, 공사하시는 분들, 관련 종사자들은요, 일거리가 확 줄게 됩니다. 그래서 부동산 경기를 부양을 무조건 해야 돼요. 정부의 책무입니다. 그래서 당근을 주는 정책을 피게 되는데요. 쉽게 말해서 부동산을 사도록 유도해 주는 겁니다. 앞으로 부동산 경기가 안 좋아지면요, 완화 정책이 쏟아져 나올 겁니다. 부양을 위해서 아주 힘을 쓸 거예요. 많으면 많을수록 시그널이라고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계속해서 부양의 의지를 담고 있는 거잖아요. 대출 규제도 완화가 되고요. 미분양 아파트를 살 경우에 양도세 면제 등 정책의 많은 부분이 완화 정책으로 바뀌게 될 겁니다. 실제로 13년도를 보면요, 계약하는 84제곱미터 또는 공시가 6억 이하 주택은 모두 5년 이내 팔면요, 양도세가 비과세였습니다. 완전 깜놀 아닌가요? 양도세가 비과세래요. 제가 이때 집을 엄청 팔았거든요. 시장이 안 좋으니까요, 최대한 부양을 위해서 파격적인 조건들을 줬었어요. 생애 최초일 경우에 취득세는 면제도 해줬고요. 대출도 엄청 저리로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택을 많은 분들이 매입을 하셨었어요. 또 다른 지표도 있습니다. 이전 시간에 얘기해드린 경매 낙찰가율입니다. 경매는 매매의 선반영 시장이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가율이 오르면 매매 시장의 후반영이 됩니다. 현재 낙찰가율이 떨어지고 있는데 곡선의 기울기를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울기가 완만해졌다가요, 기울기가 꺾여서 방향을 트는 시점이 있을 겁니다. 바로 상승 시그널입니다. 위에 일전 영상을 링크를 달아드릴 테니까요, 못 보신 분들은 꼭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그널은요, 전세가와 매매가의 갭이요, 70% 아니면 80% 이상 붙은 경우입니다. 매수 시그널이라고 보시면 돼요. 70%, 80% 이상이 되면요, 세입자들이 매매로 전환이 된다고 제가 저번 시간에도 이야기 드렸어요. 우리나라 아파트는요, 전세가가 매매가 대비 80% 이상이면요, 높아지기 때문에 전세 가격이 매매 가격과 붙는 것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요, 사시면 당연히 안 되겠죠. 지금까지 이야기 드린 내용은요, 부동산 매수의 주요 요인이 될 수 있는 시그널에 대해서 이야기 드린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반드시라는 말은 없죠. 항상 예외가 있습니다. 매수 시그널은 맞지만 이 시그널이 최저점이라고 이야기는 좀 드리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다른 변수들도 많잖아요. 예를 들어서 코로나가 갑자기 왔죠. 정책도 갑자기 막 바뀝니다. 전쟁도 갑자기 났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통제가 안 되는 외부 변수들도 작용을 하기 때문에 저점 시그널은 맞지만요, 절대적인 최저점인지는 확실히 알 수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그 가격이 가장 저점인지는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근데 여러분은 최저점을 잡고 싶으시죠? 그러실 거예요. 제가 단호하게 이야기 드리는데요, 그냥 못 잡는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최저점을 잡으려고 하시는 것보다요, 앞에서 이야기 드린 시그널이 왔다 싶으면 어느 정도 합리적인 가격에서 매수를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부동산만 하는 전문가들도요, 오르네 내리네 의견이 분분해요. 누구도 한두 번은 맞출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걸 계속해서 맞추는 건 사실 어렵습니다. 지금까지 이제 시그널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렸는데요. 이제는 시그널이 언제 나오느냐, 언제 우리가 매수를 하면 되느냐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언제가 매수 타이밍이냐? 가장 저점은 안 잡더라도 이런 시그널은 언제 나오냐, 내가 언제 사야 될까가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너무 또 단호하게 이야기 드린 것 같은데요. 제 소견이에요. 그냥 여러분의 투자에 참고만 해보세요. 저는요, 당분간 매수 타이밍이 보이지 않습니다. 적어도요, 3에서 4년은 안 보여요. 자, 매수 타이밍을 나타내는 그 시그널이 당분간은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금리는 상승했다가 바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요, 물가가 안정이 되면 내려가겠죠. 그런데 한번 이렇게 올라간 가격은 쉽게 내려가지 않죠. 요즘 점심 가격 얼마입니까? 뭐 7에서 8,000원, 9,000원, 거의 10,000원 돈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른 가격들이 잘 내려가나요? 절대 안 내려갈걸요? 절대 안 내려가요. 한번 오른 건 잘 안 내려갑니다. 뭐 밥값이나 치킨값이나 내려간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지금 물가가요, 빠르게 내려가지 않기 때문에 고금리는 당분간 이어질 거예요. 이렇게 고금리가 유지되다가 경기가 안 좋아지면 금리를 살짝 내려야겠다는 생각을 할 겁니다. 정부에서는. 그럼 천천히 내려오겠죠. 그런데 이게 몇 년간은 지속이 될 것 같아요. 물가가 너무 올라서 잡기가 쉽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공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요, 3기 신도시, 아까 1기 신도시, 서울 및 수도권 재개발, 재건축, 이런 공급이 향후 진행이 되더라도 그 공급에 대한 혜택이 몇 년 뒤에 받을 수 있을까요? 6년, 7년 이상 정도 걸릴 겁니다. 그 중간중간에 재개발, 재건축이 진행이 되면서 공급되는 물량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급이 계속해서 행진입니다. 그런데 공급이 계속적으로 늘어난다는 시그널을 주는 건 시장의 악재죠. 공급이 없다고 해야지 사는데 공급이 계속적으로 될 예정이란 말이에요. 그럼 시장에서는 안 삽니다. 공급이 더 나오면 나올수록 가격은 조정이 될 걸 알기 때문이죠. 그럼 향후 대량 공급 이슈가 기다려지기 때문에요, 매수세가 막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그러면 대량 미분양 이슈도 없고요. 이와 연관된 부동산 부양 정책도 당분간 나올 수가 없습니다.
즉 시그널이 당분간 보이지 않을 거란 얘기예요. 이해되시죠? 물론 부동산 경기가 너무 안 좋아지면요, 정부 차원에서 부양 정책이 별도로 계속 나올 겁니다. 앞에서 이야기 드렸죠. 어떤 정책을 핀다고요? 다주택자 당근 정책을 핍니다. 정부에서는요, 불황기든 호황기든 다주택자들을 염두에 두면서 정책을 피게 돼요. 어쩔 수가 없습니다. 불황기에는 매수를 부추기고 호황기에는 매수를 못하게 막는 거예요. 즉 시장을 주도하는 주체는요, 일반 서민들의 실수요도 중요한데 다주택자들이 매도와 매수에 의해서 시장을 움직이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이런 상황에서 정부에서 다주택자들한테 당근을 준다면, 예를 들어 다주택자들한테 뭐 대출 규제 완화라던가, 지금은 주택이 있으면 대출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만약 풀어준다면 투자들을 시작을 할 겁니다. 근데 또 정책이 안 나온다, 이상한 정책이 막 펼쳐진다, 그러면 당연히 투자 상황이 안 좋으니까 투자를 하지 않겠죠. 그래서 시장 상황에 항상 여러분들은 관심을 지속적으로 갖고 계셔야 돼요. 만약 시그널들이 안 나오고요, 길게 간다면 무주택자분들은요, 그 무주택 기간이 좀 길어질 것 같아요. 전세 월세 시장에서 좀 버티실 시간이 길어질 것 같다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기서 마지막 주제인 그럼 우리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까요? 라는 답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이 당분간 안 나온다고 했으니까 그럼 뭐 전월세로만 살아요? 그럼 투자하지 말까요? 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 집 하나 실거주 있는데 그럼 뭐 어떻게 투자하란 말이에요? 사전청약 당첨이 됐는데 이제 곧 본청약하는데 포기할까요? 등 질문들이 너무 많습니다. 방황하시는 거죠. 제가 그냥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아파트 투자는요, 당분간 그냥 생각도 하지 마세요. 당분간은 좀 내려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시장 상황을 등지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시장이 어떻게 변화가 일어날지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요, 지속적인 관심은 갖고 계셔야 된다고 얘기를 드렸어요. 우리가 시그널이 왔을 때 매수를 그래야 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질문을 드릴게요. 여러분이 아파트를 갖고 싶은 건지 돈을 벌고 싶은 건지 잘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내 상황에 맞게 거주가 꼭 필요하신 분들은 사세요. 대신 더 떨어질 것까지도 감수하면서 사시면 돼요. 내가 산 금액보다요 떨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그만큼 거주의 안정성이 필요하신 거니까 사신 거잖아요. 어차피 나중에는 회복이 돼서 올라갈 겁니다. 다 올라가요. 조정기에 저점을 잡으려고 하는 것보단요, 내가 감내가 가능한 범위 내라면 뭐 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게 마음이 편하다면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계속 이사 다니면서 힘들게 사는 것보단 그게 맞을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매수 시그널이 당분간은 안 보일 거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아파트가 중요한 게 아닌 분들, 즉 그냥 부동산 투자해서 돈을 막 벌고 싶어, 어차피 나는 지금 집도 있고 집을 더 이상 살 이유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파트만 부동산이 아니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다른 부동산 상품으로요, 눈을 돌려보세요. 이 비유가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제가 최근에 카메라를 샀거든요.
그래서 여기저기 신나가지고 막 찍게 되더라고요. 그 피사체들을 보면서 느낀 점이 있습니다. 내가 관심을 가지고 자세히 보니까 뭐 꽃들, 나무들, 새들, 평소에 관심 있게 보지 않았던 그 하늘까지도 자세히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걸 더 예쁘게 담고 싶은 생각까지 들더라고요. 평소에는 관심도 없던 것들이요, 눈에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의 상품이요, 아파트만 있지 않다는 것을 아시면 좋겠습니다. 한번 지금까지 관심 없던 부동산에요, 눈을 돌려보세요. 분명히 여러분이 관심을 갖고 흥미를 느끼는 부동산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 언제나 부동산은요, 쉽게 살 수 있었던 적은 없었어요. 우리 부모님 세대나 지금이나 항상 비쌌던 게 부동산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돈 못 버신 분들 반드시 10년 안에 상승장 또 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기존 투자자분들은요, 학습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기회가 왔을 때 더 먼저 선제적으로 대응을 할 겁니다. 투자의 경험이 있기 때문에 노련하신 거예요. 어떤 학습이죠? 공포가 기회라는 학습입니다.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초보 투자자분들이라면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하는 이유기도 하겠죠. 우리가 투자 공부를 하는 이유가 뭐죠? 수익의 극대화인가요? 물론 수익 극대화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뭐예요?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 하는 겁니다. 우리의 돈은 소중하잖아요. 떨어지면 너무 버티기 힘듭니다. 지금도 투자가 집중적으로 일어나는 곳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 피사체들을 한번 관심 가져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부동산 매수 시그널은 어떤 것이 있는지와 그 시그널은 언제 나타나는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해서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해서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 영상의 결론은요, 저점 시그널이 오면 사세요. 그런데 그 시기가 좀처럼 안 올 것 같습니다. 그런데 기다리지 않아도 됩니다. 왜? 돈 벌 수 있는 다른 부동산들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저점을 잡아서 투자를 하고 싶어요. 또는 기다리는 동안 다른 부동산을 투자해서 돈을 벌고 싶어요. 이런 분들은 집과사람경매학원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투자의 눈을 확 띄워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하는 집과사람 경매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